처음 뵙고 또 반갑고 또 반갑습니다. 저는 선교중앙교회 안드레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로 선교중앙교회에 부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외부 활동은 전혀 하지 않았는데요. 오늘 처음 이 성은교회에서 첫 예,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박수 칠 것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어, 지금 제 마음은 선교중앙교회 부임 설교할 때보다 더 떨리는 마음으로 예, 말씀을 준비를 하였고요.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어, 제가 원래는 거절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우리 여수노회에서 가장 존경하고 제일 좋아하는 우리 변영헌 목사님께서 부탁을 하셔서 아멘으로 순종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특별히 우리 삼남선교회 회원님들 또 오늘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이렇게 헌신을 다짐하려고 모인 또 우리 성도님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헌신이라는 것, 그것은 더 많이 일하겠다라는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방향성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제사장으로요, 그리고 일터에서는 청지기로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동역자로 부르신 우리 모두가 어디에서 힘을 얻고 어디에 서야 되는지를 그 원천을 분명하게 우리가 알고 행동해야 진짜 헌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의 팔 장인 현, 그 현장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그 자리로 한번 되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성벽을 세우고 말씀으로 공동체를 다시 일으키신 그 하나님의 방식을 통해서 우리 성은교회 성도님들, 특히 우리 삼남선교회 회원님들의 헌신이 무엇으로부터 힘을 얻고 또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고 또 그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헌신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헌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해 볼까요? 삼 절 말씀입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멘. 느헤미야 일 장에서 칠 장까지 계속 진행해오던 그 성벽 재건이 끝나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던 자들이 귀환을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회복의 상징인 성벽 재건 후에 이제는 내면 그 신앙적인 회복의 필요성을 다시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근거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갖추어야 할 그 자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출애굽한 후에 율법을 선포하고 그 백성, 백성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할 수 있는 바빌론의 포로 귀환 역시 율법의 낭독으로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백성들로 하여금 순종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이들에게 율법책을 듣게 한 이유는 바로 바벨론에서 귀환한 이들의 환경이 신앙의 공동체를 다시 형성시키기는 매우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각기 흩어져서 살았고요. 이방 사람들과 함께 살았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왔던 자들도 있습니다. 죄악의 길로 갔던 자들도 있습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후에 백성들의 신앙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운동을 펼치게 된 것이죠. 이들은 일곱째 달, 즉 칠월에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성벽 재건 후에 단 오 일 만에 이들이 다시 모이게 된 것이죠. 그 과정이 결코 쉽지도 않고 핍박과 위험 가운데서 건축을 오십이 일 만이라는 그 단기간에 완료하고 또 그들이 고향에 돌아간 지 오 일 만에 다시 모이게 된 것입니다. 피곤하죠. 지금까지 공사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제 자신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서 각자의 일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들은 새벽부터 정말 말씀을 사모하여 수문 앞 광장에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이 에스라가 읽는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이는데 그 말씀이 새벽부터 정오까지 쭉 이어졌고 그 말씀을 단 한 사람도 허투루 듣지 않고 경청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영적인 궁핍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양식이 없어서 굶주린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지 못한 그 영적인 메마름, 목마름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리고 그 말씀을 애타게 찾고 사모하였던 것입니다. 고, 교대 교부이자 기독교 신학을 집대성했던 어거스틴도 처음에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습니다. 젊은 날 방탕한 생활을 하였고요. 마니교 같은 이단에 빠졌습니다. 그런 그가 변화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거스틴은 우연히 성경을 들어서 읽어라, 성경을 들어서 읽어라 라는 그 아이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성경을 펴서 읽었습니다. 그 펼친 성경은 무엇이냐? 바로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자신이 살았던 삶과 너무나도 똑같은 삶에 어거스틴은 그때 회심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 예리하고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 교회에 나와도 아직까지 마음이 갈팡질팡하십니까? 이것이 긴가민가하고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과거와 현재가 변함이 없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더 가까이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으로 헌신 봉사하는 것, 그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정말 열심히 하는 것 같죠. 하지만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거룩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마나한 일인 것입니다. 지칩니다. 힘듭니다. 짜증도 나고요. 중간에 포기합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자, 말씀을 새기는 자, 그리고 말씀 위에 선 자는 하나님께서 그 힘을 공급해 주시니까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이 있으니 우리는 지치지 않습니다. 늘 새 힘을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 소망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시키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면 신약 시대에는 율법의 완성을 시키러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생명이 있고요, 빛이 있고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말씀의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믿음의 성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으면 아멘이라는 응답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세 단계로 반응을 합니다. 먼저는 이들은 손을 들고 아멘으로 화답하였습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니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손을 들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항복의 의미입니다. 저 더 이상 버티기 힘듭니다. 저 살려주세요. 저 포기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늘 부족합니다라는 그런 행동인 것이죠.
이들은 손을 들면서 또 계속해서 뭘 했습니까? 아멘을 외쳤습니다. 아멘이 무엇입니까? 진실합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라는 뜻 아닙니까? 이 백성들은 아멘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했습니다. 아멘, 아멘. 진실로 전적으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참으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또 믿고 믿습니다라는 그 간절한 신앙이 바로 그 두 번의 아멘에 들어가 있던 것이죠. 또 두 번째로 백성들은 몸을 굽혔습니다. 몸을 굽혔다라는 것은 복종의 의미입니다. 여기서 백성들의 몸을 굽혔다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기 위한 그 굽힘을 넘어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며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나타내고 여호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복종하겠다는 의미로 그들은 몸을 굽혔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얼굴을 땅에 대었습니다. 얼굴을 땅에 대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몸을 굽혔다라는 것보다 더 자신을 낮춘 행위입니다. 나를 낮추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것이죠. 얼굴을 땅에 대는 것은 겸손과 복종을 넘어서 내가 경배하는 그분을 더더욱 높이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에스라가 송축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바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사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들을 자유케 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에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인정하고 통회 자복하고 손을 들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으로 응답하면은, 순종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서든지 무슨 일에서든지 주님의 일이라면, 주님의 사역이라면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습니까? 목사님께서 이것 좀 해주십시오라고 부탁할 때 아멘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쪽 부분만, 예, 우리 장로님들만 아멘을 하신 것 같은데, 예, 다른 분들도 다 속으로 아멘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요, 나귀 새끼 주인도 왜 허락도 없이 내 나귀를 풀어가냐고 했을 때 주가 쓰시겠다 하니까, 아, 그렇습니까? 그럼 가져가십시오. 아멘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이 수태고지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대답했죠.
성령은, 천사는 성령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 가운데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벳 이야기를 들려주고 하나님은 능치 못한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마리아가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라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아멘으로 화답했던 것입니다. 믿음이 좋은 어떤 어머니에게 삼 대 독자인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이 결혼을 한다고 여자를 데려왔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속이 터집니까? 나는 굉장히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우리 집은 믿음의 신앙의 명문 가문인데 신앙이 전혀 없는 여자를 데려왔으니 가슴이 답답할 노릇이죠. 반대하고 싶었지만 요즘 이런 걸로 반대하면 정말 큰일 나잖아요. 그리고 신앙생활 하지 않은 며느리가 썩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어쨌든 결혼을 하게 되고 또 시어머니는 또 손주를 볼 생각에 너무 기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도록 이 며느리는 임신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남자의 잘못인가 여자의 잘못인가 계속 궁금하게 해도 차마 물어볼 수도 없고 이 어머니는 초조함과 안타까움과 불안감이 계속해서 엄습해 옵니다. 교회에 오면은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를 안고 있는 것을 보면 얼마나 부럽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안타까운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며느리에게 묻습니다. 얘야, 교회에 나가서 한번 예배를 드려보지 않겠느냐? 한번 기도를 해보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해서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데리고 교회에 나가서 열심히 기도도 하고 또 예배도 드리지만 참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태의 열매는 맺지를 못합니다. 임신의 기미는 보이지도 못합니다. 애가 탄 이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하늘 수 없이 이번에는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서 안수기도를 부탁을 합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목사님을 극진히 대접하고 맛있는 것 먹이면서 막 이렇게 충성을 다해서 섬기고 이제 기도 부탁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 우리 며느리가 몇 년이 지나도록 아기를 못 낳습니다. 이런 기도를 들으면은 담임 목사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만약에 기도를 했는데 애기 못 낳으면 어떡해요? 임신 못하면 어떡해요? 그래서 목사님은 진짜 온 힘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강력하게 기도를 합니다. 태의 열매를 맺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막. 그런데 불신자인 며느리는 기도를 받을 때 어떻게 받을지 몰라가지고 정말 꿀 먹은 벙어리처럼 눈을 동그랗게 뜨고 꿈뻑꿈뻑 목사님만 바라보고 있고요. 근데 옆에 있던 시어머니가 너무나도 이게 안타깝고 애가 타니까 옆에서 같이 며느리를 잡고 아멘, 아멘, 주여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주여 막 그 안수기도에 화답을 합니다. 그로부터 몇 달 후에 그 집안에 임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며느리가 아닌 아멘 세게 한 시어머니께 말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재밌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교훈이 있습니다. 아멘 하면은 되지 않을 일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어머니가 나이가 몇 살이나 됐을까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이런 아멘의 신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할렐루야. 아멘의 신앙으로부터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예, 아멘으로 해결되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아멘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개인과 또 가정과 또 기업의 만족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두가 크게 기뻐하게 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백성들은 율법책을 낭독할 때 그 백성들은 마음, 말씀을 마음속 깊이 깨닫고 회개의 물결이 일어납니다. 그 회개의 증거가 바로 눈물입니다. 구절 말씀을 보면 다 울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수문 앞 광장에 모인 남녀노소 아이와 어른, 그를 알아들을 만한 그 모든 자들이 다 울었던 것입니다. 그곳에 진정한 회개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포로로 잡혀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상 속에 살던 이들이기에 말씀이 들리고 아멘을 하기 시작하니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깨우쳐 주셨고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느헤미야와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 우는 백성들을 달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성일이니 슬퍼하거나 울지 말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날 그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셨으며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함께 나누는 그 베푸는 은혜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 날은 종교력 기준 칠월 일일이었습니다. 월삭인 동시에 민간력으로는 일월 일일로서 나팔절입니다. 여호와의 성일은 즐거운 날, 기쁜 날이기에 울고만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이들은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가 중함을 알고 회개했습니다. 그것이 거룩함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우리는 죄에 대해서 더 깊이 회개하고 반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거룩해질수록 우리의 죄성은 더 깊이 진하게 드러나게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보고 기뻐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즐거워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죄를 슬퍼하고 회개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하나님과 관계 회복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혜가 그들 가운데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기뻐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일을 지켰던 것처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일은 기쁨의 날입니다. 주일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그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늘 기쁜 마음으로 주일을 준비하고 맞이해야 됩니다. 아, 주일 왜 또 주일이 와가지고, 아, 또 밥은 뭘 해야 되는지, 아, 오늘도 또 주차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봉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이 아니라 일주일 중 최고로 기쁨의 날이 바로 거룩한 주일인 것이죠. 여기 계시는 우리 삼남선교회 회원님들 기쁘시지 않습니까? 아, 너무나도 슬픈 것 같아요. 좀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숫자는 별로 없더라도 그 숫자가 더 많이 더 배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기쁨이 충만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드리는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어느 때보다 오늘이 더 기쁘고 즐거운 주일이지 않습니까? 내 생에 가장 기쁘고 즐거운 최고의 날이 오늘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 말씀으로 더 뜨겁게 만나는 이 주일이 기쁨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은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교제하는 이 주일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멋진 주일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성은교회에서 가장 멋지고 그리고 잘생기고 가장 일 열심히 하는 우리 삼남선교회라서 이곳 저곳에서 헌신할 수 있음에 감사하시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혼자만 기쁨을 누리지 않았습니다. 공동체와 함께 나눴습니다. 없는 자들에게 나누는 기쁨을 실천하였습니다. 초대교회 역시 마찬가지였죠. 자신의 소유를 바쳐서 가난한 자들, 과부, 병든 자들을 돌보았습니다. 내 것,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함께 나누었던 것이죠. 우리 성은교회 성도님들이 내 옆에 지체들을 돌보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함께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 우리 삼남선교회 회원님들의 사랑과 헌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기쁨은 다 말씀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말씀 가지고, 말씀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들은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말씀을 이해했기 때문에, 말씀을 실천했기 때문에 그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났고 아멘의 응답이 나타난 것입니다.
율법이 말하는 바를 바로 깨닫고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오래 포로 생활로 인해서 그 언어를 잘 몰랐어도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그 말씀을 일일이 해석해 주면서 그들의 말씀에 대한 열정을 계속해서 타오르게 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십사일 평양의 장대현교회에서 열린 평안남도 남자 사경회에서 부흥의 불길이 폭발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흥은 전국적으로 다 퍼져나갔습니다. 당시 예정된 집회는 두 시간이었지만 새벽까지 이어졌고요. 여기저기서 회개의 부르짖음이 나타났습니다. 한국이 최초 칠 인 목사 중에 한 분인 길선주 장로님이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통회 자복합니다. 그리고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모든 죄를 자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부흥이 정말 몇 단계 빨리 이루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삼십일 여의도에서 열린 빌리그레함 목사님의 초청 집회가 있었습니다. 연인원 삼백만 명이 모인 이 집회를 통해서 그 당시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는 회개의 역사가 나타났고요. 믿는 자들에게는 자신의 신앙을 더 확인하고 교회는 다시 전도의 불길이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서은교회 성도 여러분, 수문 앞 광장에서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서 드린 그 모임은 후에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여덟째 날에 성회를 열었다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사모하여 그 말씀을 계속 듣기를 원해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섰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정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저는 이 수문 앞 광장이 여기 서은교회, 특별히 우리 삼남성교회의 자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말씀을 사모하는 믿음의 회원들이 이곳 서은교회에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으로 반응하고 통회 자복하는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줄, 주시는 그 즐거움을 함께 나눔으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는 가정예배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일터에서는 정직과 성실함으로 복음의 향기를 나타내시길 바라며 교회에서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멘토와 후원자가 되어서 헌신의 기쁨을 함께 나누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우리 삼남성교회뿐만 아니라 서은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랜 포로 생활 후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성벽을 재건한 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성은교회 삼남선교회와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돌아보아 세우며 믿음의 성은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말씀을 날마다 듣고 아멘하며 기쁨과 나눔의 순종이 흐르게 하며 오늘의 헌신이 내일의 순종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